검찰개혁의 완성을 위해 끝까지 가겠습니다. 어제 이재명 대통령은 국무회의에서 검사들이 죄가 되지도 않는 것을 기소하거나 무죄가 나오면 면책하려고 항소, 상고해서 국민에게 고통을 준다며 개선책을 주문했습니다. 대통령의 문제의식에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검찰권 오남용의 폐해를 바로잡겠다는 의지로 이해합니다. 검찰 역사 자체가 검찰권 오남용의 역사입니다. 결국 국민은 검찰이 고쳐 쓸 집단이 아니라며 검찰청을 폐지했고 수사와 기소를 분리해서 독점적 권력을 해체했습니다. 하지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허위 조작 기소에 앞장선 검사들을 심판대에 세우고 억울한 재판에 끌려간 국민들은 짐을 내려놓게 해야 합니다. 잘못된 기소는 취소하고 잘못 기소한 자는 책임져야 합니다. 국회는 하루빨리 이재명 대통령이 강조한 허위 조작 기소와 항소, 상고, 남용에 대한 대책, 대책 마련에 돌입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조국혁신당이 발의한 검찰권 오남용 진상조사 및 피해회복 특별법을 통과시키는 일입니다. 적법 절차 위배와 증언, 증거 조작 등이 총동원된 허위 조작에 의한 기소, 그에 따른 재판은 정당성을 가질 수 없고 너무나 많은 국민들에게 고통을 주고 있습니다. 검찰권 오남용에 대한 공소 취소와 공소 기각 조치가 필요합니다. 조국혁신당이 검찰개혁의 마무리 투수 역할을 맡겠습니다. 검찰개혁의 완성을 위해 끝까지 가겠습니다. 김건희 특검에 파견된 검사 사십 명 전원이 검찰로 복귀시켜달라라고 나섰습니다. 이것은 특검을 볼모로 내란 청산을 바라는 국민을 겁박한 것입니다. 검찰개혁에 반대하니 특검에서 일하지 않겠다는 조직 이기주의의 분노를 느낍니다. 검사들은 자중하십시오. 검찰청은 이미 폐업 신고를 마쳤습니다. 미련을 버리십시오. 검찰청 문패를 다시 다는 날은 오지 않습니다. 국민께 사과하십시오. 국민의 공복인 공직자가 자기가 일할 곳을 선택하겠다는 것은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법무부 장관은 재차 항명이 일어난다면 주저없이 징계 절차에 착수해야 합니다. 그리고 특검에 있기 싫다는 검사가 있다면 남기지 말고 모두 교체해야 합니다.